와, 여기가 수원 서호 공원이고요. 서쪽에 있는 호수죠. 여기에 이렇게 항미정이라고 정자가 하나 있어요. 뭐라 써있나 한번 볼까요? 항미정은 축만제, 그러니까 서호에 있는 정자로 1831년 화성 유수였던 박기수가 현재의 자리에 건립했대요. 와, 1832년도에 했네. 화성지를 편찬하기도 <laughs> 중국시인 소동파의 시구에 서호는 항주의 미목 같다. 그래서 항미정이라고. 와. 오, 1908년에 순종이 기차 타고 수원 능행 가다가 융건릉 참배하고, 오, 여기 잠깐 <laughs> 도착해서, 뚝방길, 요 아래 뚝방길 지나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차를 마시며 잠시 쉬었다 갔대요. 이야, 대단한데. 서호 구국민단 결성지. 와, 독립운동의 결사체인 구국민단을 조직하고자 여기서 모였대. 그래서 박선태, 이덕수 등 1920년 6월 임순남, 최문순, 이선경 등 여학생을 규합하여 구국민단을 조직했대요. 이야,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야, 오, 정자를 잘 해놨어요. 이야, 여기 앉아서 진짜 차도 한잔 마시고 그러면은 참 좋겠네. 오, 서호가 아주 그냥 멋지게 보이네. 아, 그러니까 여기에 순종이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고 그랬다는 거죠. 여기 앉았겠네. <laughs> 야, 그때 그거랑 똑같아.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때 그거예요. 여기 앉아가지고 순종이, 아, 참, 순종이 <laughs> 순종이 여기서 차를 마셨어. 아, 그랬군요. 아, 유서 깊은 장소예요. 어우, 근데 여기 진짜 조망이 좋네. 지금 이제 저쪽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놓여가지고요. 요 앞에 많은 분들이 산책길로 해서 넘어가고 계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다면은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와, 약간 여기가 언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망도 좋고, 풍광도 좋고, 물소리도 좋고, 물이 흐르니까 바로 뚝방길이 아래니까. 항미정 좋습니다. 아, 여기 자전거길 한 바퀴 도신다면은 잠깐 들리셔도 좋고요. 산책로로 서호 한 바퀴 도실 때 여기 올르셔가지고 잠깐 쉬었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